뭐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좋았어. 이제부턴
본나 팀 본나 팀 본나 팀 본나.
화이팅 화이팅.
예.
포커싱 포커싱 잘하자 포커싱.
한조 한조 반피 한조 반피.
한조 필. 아, 까비. 아, 메르시 보자. 메르시 저기.
아 한조 한조 볼 건가? 아니 뭐 볼 건데 빨리 포커싱을 딱 똑바로 해야지.
어?
네?
윈스님 마이크 안 되세요?
오케이. 그 포커싱을 딱 제대로 안 하면 안 돼. 망해 망해 망해. 포커싱 잘해야 돼.
뭔 벌써 공이냐?
아니면 마, 맞도 왔다 맞도. 요새 뛰, 뛰면 같이 뛰어줄게. 이발랑 다 같이.
아 잠깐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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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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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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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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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아 힐 밴.
라인 확인 라인 확인.
야, 우리 윈스턴 죽어.
위더 피! 위더 피! 위더 피! 위더 피!
위도 위도 위도.
위더 피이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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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야 내가 어그로 끌었다.
이거 화물 끌면서 가봐. 이거 화물 끌면서 가봐.
뒤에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이거 라인 덮어봐요 그냥. 라인 같이 때려줘. 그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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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녹일만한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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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계속. 라인 녹일만한데?
라인 녹여 라인 녹여.
아 이거 왔습니다 지금.
아, 아 못하네.
일어나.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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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나 못 써. 죽었잖아.
나이스. 살릴 수 있었는데.
아니 이거 왜 라인 같이 안 때려? 자꾸? 왜 딴 거 때리지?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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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저거 딱 비벼가지고.
엔진이 뭐 포커싱 맞춘다 해놓고 트레랑 윈스턴 때리는
에이.
아 어제 송 하나 했어 송 하나 했어.
말고 말고.
아 자리야 궁에 무조건 가자. 어, 야, 자리야. 자리야 궁에 무조건 초월. 아, 씨발 쪼라지 확인데. 아, 야, 이거 뭐 잘하노?
이 층 이 층 트레.
트레 어딨냐?
컷.
테레방, 테레방.
이거 컷. 힐, 힐 줘, 힐 줘. 힐 줘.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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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야.
막아줄게.
아, 까비. 뭐야, 그걸 밟아?
트래필. 위도 이 층.
저 있어. 이거 보러 가야 돼.
따라가지 마봐, 따라가지 마봐.
메르시, 메르시 따라, 메르시.
아, 가야지, 보여야지. 아, 이 층 자리 잡자, 이 층. 이 층 자리 잡자, 오케이. 어, 이거 아파라, 이거 아파라.
우리 용검 있으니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좋아, 고정 좀요. 좋아, 고정, 오케이.
메르시 반, 메르시 반. 나 죽는다.
모여야 해줄 거 아니야.
야, 몇 필, 몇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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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만, 라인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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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해?
라인 잡아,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이거.
탱커밖에 없잖아. 포커싱해라고.
탱커들 앞에, 이거 앞에.
라인만.
빨리, 빨리 포커싱해. 빨리, 빨리, 빨리.
나, 나 송하나, 나 송하나야, 나.
야야, 혼자 들어갔잖아.
이제 거긴 좀.
아, 좋겠다. 아, 좋겠다. 왜 안 왔어?
얘 나온다, 뒷으로.
야, 초월 준비해, 초월 준비. 초월 준비해. 망치 맞으면 못 뛰지 말고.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봐, 이거.
초월 무조건 써야 돼, 초월.
자리야 방벽.
잘해, 잘해 본, 잘해 본 중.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같이 봐봐. 와.
잘해, 잘해,
라인 보고.
라인커, 라인커, 라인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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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야, 루이. 아나, 아나, 확인, 아나, 확인.
그 다음 화물이 트레.
아!
앞에, 루시, 앞에 루시.
앞에, 앞에, 앞에 루시오.
나이스.
야, 뭐야, 맥크리 앞에 있다. 잡아봐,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안에 자리 혼자, 자리 혼자, 이게.
나이스. 거기
자, 자, 자.
야, 궁 간다, 궁 간다. 나이스.
빠져봐봐, 여기. 어허. 윈스턴 머리 내밀어줘. 어, 이거 수류탄 쏘지 마요, 그럼. 라인 이거 화물 홀딩 혼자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쳐줄게, 쳐줄게.
아, 이게 뭐야, 이거? 무슨 뭐야, 까, 까붙한데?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따라, 따라, 커, 커, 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맥클이 상관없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얘들아.
나이스.
아, 잡았다, 씨발, 족박 새끼들.
아나 봐봐, 아나 봐봐, 아나 봐봐.
하나, 하나.
와, 이거 도착하네.
야, 망치 있다, 망치.
상대 자리야공도 온다.
너 일단 나와,
나 임마 왜 잡고.
아나
자리야공 빼면 이득인데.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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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맥크리 왼쪽.
쟤네 공 한 번도 안 썼어, 이때까지. 공을 안 썼?
하나 피해.
트레니 빠져봐. 못 빼나? 아까비.
아, 디반이 빼지. 아, 디반이 빼지. 맥클 컷. 맥클 컷. 아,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야, 트래커. 나이스.
컷.
우리 하나 없어 근데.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는 중, 가는, 가는 중.
하나님 빨리 뽕 쳐봐봐, 뽕.
야, 루시.
오케이. 하나님 빨리 뽕 쳐줘요.
어, 먹었, 먹었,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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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나이스!
먹었다.
하나님!
힐러컷, 힐러, 힐러컷.
아, 뭐야. 아.
야, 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트레님, 뒤에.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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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니그룹, 니그룹. 니그룹, 니그룹.
죽겠다, 이거.
야, 디바 깨지면 안 돼! 아, 안 깨졌다. 아, 뭐야.
왜 때 앞, 앞으로 난다, 이거.
가자, 하나님. 나 루시오 위치 좀.
아나.
라인필!
트레 역행 없고, 트레 역행 없고.
라인필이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컷! 컷!
자리야, 잘해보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잠깐 나가 있어.
존나 세.
왜 이렇게 뒤에, 뭐야.
어, 이게. 라인필이야. 컷.
트레, 트레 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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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약간 탔어요.
망치 잘 막았어. 나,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해놨어, 라인 보자.
에이.
깨워, 미안, 깨워.
마지막에 먹어줘야 되는데.
트레 역행 없고.
라인필이야.
라인, 라인 힐. 다 좋았는데, 우리?
야, 못 비비지? 못 비비지? 아, 비빌 사람 없네. 비빌 사람이 없네. 유단이 한 번 펴줘요. 아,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아니, 왜 자기가 쓸데없이 맞아놓고 피를 자꾸 닦아달라 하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솜브라 해줄까? 아, 뭐야, 솜브라 아니네.
왜 저런 애한테 사과를 하지?
뭘 이미 망했구만. 바스티온 첫 꺼내놨는데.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laughs> 멘탈 쿠쿠다스가 씨발 다 부사지고.
존나 병신 새끼. 뭐, 뭔 저런, 저런 새끼한테 왜 사과해, 저.
에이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
남 남자가 됐더니 뭐 어? 그런 걸로 삐지고 그래.
그러니까 저런 새끼한테 왜 사과하냐니까? 병신인데? 쟤? 트레이서 가지고 존나 처맞고 힐 달라는 새끼가 말이 안 돼.
싸울 게 아닌데 뭐.
위도 위도.
아 피지코다.
애초에 트레이서를 빼고 딴 걸 했어야지요. 맥크리 같은 거. 이해가 안 돼.
아니 일단 해봐요.
거기 안녕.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와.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궁극기를 충전하는
라인 해킹 해줄게 한번. 봐봐.
윈스님 뛰세요 빨리 뛰세요.
라인 해킹했어 라인 해킹했어 라인 해킹했어 라인 해킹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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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안아보자, 안아보자, 안아보자. 안아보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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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나 필.
커 커 커 커. 두명 컷 두명 컷.
라인 필. 겐지필 겐지필.
세명 컷 세명 컷.
겐지컷 겐지컷.
야 유도 피! 유도 피! 아 루슈.
루시 루시오필 루시오필.
나이스. 힐 좀 주세요. 고마워요. 이렇게 다 차가요.
윈스턴님 이거 물가 말해줄 테니까 그거 말해.
아, 저 또 라인 해킹 해드릴게요. 해봐요 한번.
피 나왔네. 아.
라인 또 해킹 라인 또 해킹 라인 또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와!
어디 어디 어디.
됐다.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와 존대 뻔했네.
어디 어디.
야 해킹 해킹. 야 아또 방아도 나갈게.
윈스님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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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님 뛰자.
아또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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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고고고.
화물로 뛰라고 이 새끼들아.
뒤에 아나 있잖아.
화물로.
아니 화물 나중에 막으면 돼.
간다. 아또 방아를 쏜다. 오케이.
둠피 오른쪽에 둠피 오른쪽에.
하나님 나와봐 이거 앞으로. 저거 저거 잡자. 윈스턴 빠져봐 이거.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님 이거 자리야 방벽 빠지는 거 보고 그냥 들어가면 돼.
그러죠. 알겠습니다.
겐지 튕겨내게 빠졌고.
분명 방벽이나 자리야 자방 빠지면 몰라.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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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라인 또 해킹 해줄게. 라인만 라인만 해킹 해줄게.
일 층 일 층에 있다 일 층에 있다.
라인만 라인만 해킹 해줄게. 바세요.
내가 방벽 빠지는 거 봐줄게 이거.
라인만 해킹 해줄게. 라인만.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아야 자리야 해킹 미안.
야, 너 어딨어? heal pack 먹어라.
아, 나, 나, 실제로, 실제로.
이거 heal pack 해킹 해놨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야, 이거 자리야 주방 빠졌는데? 라인, 라인 덮어줘.
보호할 겁니다.
라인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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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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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해보자, 잘해보자.
다 잡아, 다 잡아.
야 오른쪽에 피드 오른쪽 tum피 오른쪽 tum피.
야, 피. 해킹 싫어. 아, 뭐야,
뒤에 겐지, 너네 뒤에 겐지.
야 tum피 필.
아, 죽었다. 야, 이거, 이거. 풀어줄게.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에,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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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까비.
반벽 반벽 반벽. 루시필 루시필.
야야, 야, 나 에이피 있다, 에이피 있다, 에이피 있다, 에이피 있다, 에이피 있다, 에이피, 에이피 갔다, 에이피 갔다, 에이피, 에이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안돼, 빠갈라
오.
아, 쏘리.
동상, 오케이.
야, 이거, 이거 겐지 개피.
메카 가동.
야, 한 방에 뒤진 걸 나보고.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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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오케이 오케이. 겐지 겐지 확인 겐지 확인.
야, 살아나고 할래. 너무 존나 세.
방금
일이야, 나이스.
겐지 오른쪽에 나이스.
그래서 갑자기 치료가 필요해.
아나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야, 라인 또 해킹 있게, 라인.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라인 해킹 할게. 라인 해킹 있게, 라인 해킹.
피 피.
아, 나, 야, 여기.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존나 몰려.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야, 화물, 화물, 화물.
야, 하나 물려.
루시 루시 반피.
되겠냐?
아,
루시 루시 필 루시 필 컷.
야, 비벼, 화물 안 되나? 바스 뽑자, 바스, 바스, 바스 뽑자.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난 갈래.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실험이 더 필요하게.
야, 여기 이 야, 이 층에 있을게, 여기. 나 여기, 여기 필백 던져볼게. 바스 있다. 아, 여기.
겐지 이 층에 올라올라한다.
해킹.
방벽 빠지고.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어?
나이스. 아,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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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나이스.
라인 해킹 있을게, 라인 해킹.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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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탱커 탱커. 자리필 컷. 겐지필 나이스.
위치 변환 완료.
앞에 둠피.
이렇게
둠피필 둠피필.
갑시다. 안녕하세요.
갖고 와.
받을래? 받을래?
나이스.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아야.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야, 멜시.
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엠피 이엠피 자폭 해보자 이엠피 자폭.
야, 없어졌다. 니거 어디 갔어?
뭉치세요. 보이세요?
이 던져놓고 간대. 어디 갔냐고.
메르시 생겼는데?
아, 죽겠네. 던져놨는데, 분명히. 아, 나 그런데 그, 그거 있다. 그거, 디바니, 디바니, 디바니 연계, 디바니 연계, 디바니 연계,
프란이 빨리 와봐. 둠피 둠피 가자.
야, 필! 아,
디바니 연계, 디바니 연계, 디바니 한 던져봐봐, 던져봐봐.
나이스!
나이스. 둠피, 둠피디, 둠피디.
나이스! 디바, 나이스 디바.
힐 맞아야 돼. 뻥 깔아줘.
아이고. 둠피, 둠피디, 둠피디.
유선 이거 왼쪽, 왼쪽 입구라고.
아니,
둠피. 나이스.
왼쪽 입구 와봐.
여기, 여기 heal pack 해줄게. 여기 이백짜리, 이백짜리. 여기, 여기. 아, 근데 안 먹어도 돼. 아, 힐, 힐러한테 받아. 아, 그냥 어차피 안 사니까.
디바 아나한테 힐 받아봐. 나 안 보이는데?
아, 씨발, 라타피! 아,
겐지, 겐지, 겐지. 아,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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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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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메르시 개피.
뒤에 끼, 뒤에 끼.
둠피 해킹이다 둠피 해킹.
둠피, 둠피, 필. 막, 막, 먹었어, 먹었어.
우리 하나 묶였어.
뭐야, 안 먹었네?
제가 좀
야타 피, 야타 피.
자라, 자라 필, 잠깐.
죄송합니다.
나이스.
살짝 왼쪽 와봐.
일단 트랙 잡아봐봐.
트레, 트레 필.
아빠 개피.
야, 메르시 해킹이 돼, 메르시. 메르시 필이.
생성. 어, 반갑습니다.
아, 털.
윈스 보자 윈스.
야타 피, 야타 피, 야타, 야타 피. 다이키, 다이키, 다이키. 다이키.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디바 터뜨려봐요 이거.
야, 야, 디바필, 디바필.
디바 터뜨려봐.
하게.
원성이네.
나이스.
나 힐 줘.
성환하게 필 성환 필.
트레 새끼, 트레 새끼, 트레 새끼. 아무것도 못해.
트레 루시, 루시, 루시.
내가 널 데리고 다녀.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넌 강해졌다.